여긴 흘리옴 스칼라 가르두린 공원입니다. 아까 제가 지나갔던 티베르닌 그 호수 끝에 있는데요. 그래서 여기를 지나가면 바로 저 앞에 뭐가 있냐? 저의 오늘 목적지, 그 마지막 목적지인 어, 국립 아이슬란드 박물관이 있습니다. 원래 해서박물관을 갈까 했는데 좀 더 어, 아이슬란드 역사를 제대로 알고 싶어져서 네, 국립박물관을 가보기로 했어요. 네, 여기 경비행기가 떠다니죠. 저 바로 옆에 그 아이슬란드 공항이 있어요. 아이슬란드 레이캬비크 공항이 있는데 제가 그 내렸던 그 카프, 케플라비크 공항은 큰 공항이죠. 그래서 국제선이 내리는 공항이다 보니까 저런 비행기가 못 댕기고요. 네, 저런 헬기도 많이 다니는데, 자, 상당히 이제 관광 산업이 발달한 나라다 보니까 경비행기 아니면은 저렇게 헬기로 다닐 수 있게.